뜻이 맞는 친구들과 함께할 공모전을 찾는 도중 세계시민 UCC를 찾게 되었습니다. 최근 나라를 떠들썩하게 했던 큰 사건으로 인해 선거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고, 그것을 UCC로 만들어 투표권을 가진 시민들뿐만 아니라 먼 미래에 투표권을 행사할 자라나는 시민들을 위해서 선거의 중요성을 알리는 것이 의미 있는 행동이라고 생각이 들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10원이라는 돈은 마땅한 사용가치가 없는 존재입니다. 뉴스 기사에 의하면 길에 떨어진 10원을 발견한다면 줍지 않겠다고 대답한 사람들이 80%가 넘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가치 없이 여겨져 버려진 10원들도 하나둘씩 모이면 연간 약 3억 1,400만 원입니다. 그러나 갈수록 10원의 가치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은 낮아져서 결국 국가에서는 10원을 없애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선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선거를 위해 제작되는 투표용지 한 장의 가격은 약 12원에서 15원. 투표용지 한 장의 비용은 우리가 가치 없이 여겼던 10원과 비슷한 액수입니다. 그리고 투표 불참으로 인해 버려지는 투표용지는 약 4,080만 장, 약 10억에 가까운 돈을 손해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저조한 투표 참여는 점점 가치가 떨어지는 10원처럼 투표 역시 큰 가치를 부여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선거도 가치가 없는 걸까요? 비록 15원이라는 낮은 가치를 가진 투표용지지만 국민의 뜻을 보여주는 투표는 유권자 스스로 지지하는 후보와 안건에 대해 표를 주는 민주주의의 근본으로서 투표를 등한시한다는 것은 어쩌면 한 나라 자체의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 기회를 스스로 저버리는 것입니다. 국민들로부터 무관심해진 선거는 정치의 발전과 민주주의의 발전에 방해가 되고 더 나아가 지구촌 시대에 우리에게 주어진 책임을 저버리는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우리는 선거를 통한 투표 참여로 민주주의의 발전과 국민을 위한 나라를 이룰 수 있다는 희망을 실현할 수 있으며 더 나아가 투표 참여에만 의의를 두지 않고 각자의 위치에 걸맞은 역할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유권자로서 편중된 지역주의에 휘둘리지 않으면서 나라의 발전을 위해 소신있게 행동할 수 있어야 하며, 후보자는 서로를 깎아내리지 않고 국민을 위한 공약을 내세우고 여론에 막대한 영향을 끼치는 언론은 국민의 생각이 한쪽으로 치우칠 수 있는 의도적인 편집을 하거나 정치색을 드러내지 않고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함으로써 공정을 실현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남녀노소, 장애인, 비장애인을 불문하고 새로운 미래를 향한 국민 대참여 선거를 통해 국민화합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선거 참여를 통해 참된 민주주의를 실현하고 지구촌 시대에 책임있게 행동하는 시민이 되어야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세계시민 나야나 영상을 기획한 윤예림이라고 합니다. 이 영상은 사실 세계시민교육에 대한 국가적 그리고 세계적인 차원에서의 많은 수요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일반 시민들 사이에서는 세계시민이라는 용어 자체도 굉장히 낯설고 이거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다는 생각에 의해서 이렇게 이제 영상을 만들어 보게 되었고요. 그중에서 제가 그동안 모으고 있었던 이 플레이모빌을 이용을 해서 영상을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로 세계시민교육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것은 이 문제가 세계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다양한 문제들이 나의 삶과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공감할 수 있게끔 만드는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오늘날 전 세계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테러 문제 혹은 기후변화 혹은 난민, 혹은 경제 위기와 같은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함에 있어서 기존에는 국가나 국제기구 혹은 커다란 NGO들이 주체적으로 움직였다면 사실은 이런 문제들의 규모가 굉장히 커지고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하면서 그들만의 힘으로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라는 공감대가 점차 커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있어서 책임 있고 행동할 수 있는 세계 시민, 즉 우리로부터 해결할 수 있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많은 분들에게 전달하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극단적 폭력, 차별, 난민 문제 세계시민 교육으로 풀자. 지구적 사고, 지역적 행동 세계시민학교 열린다. 경기도교육청 세계시민교육 선도교사 직무연수 실시. 여기저기서 많이 쓰이긴 하는데 도대체 세계시민이란 건 뭘까? 세계는 지구, 시민은 민주사회의 구성원. 그렇다면 세계시민은 지구에 사는 민주사회의 구성원? 물론 이렇게 단순하진 않겠지.
세계 시민이란 지구촌 사회가 겪고 있는 다양한 문제를 이해하고 평화롭고 포용적이며 건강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행동하는 사람이야. 한마디로 좋은 세상을 만드는데 기여하는 시민들을 말하는 거지. 그런데 갑자기 세계 시민은 왜 등장한 걸까? 우리는 70억이 넘는 사람들과 지구를 공유하고 있지. 그러면서 최근에 너무나 많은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어. 평화를 위협한 테러는 늘어나고 지구는 점점 뜨거워지지. 게다가 경제위기가 한번 터지면 전 세계가 휘청이고 세상은 발전했다는데 여전히 수많은 아이들이 일하고 있어. 우리가 쉽게 해외에 나갈 수 있듯이 이런 문제들도 국경을 넘어 전 세계에 퍼지고 있어. 이런 문제는 누가 해결할 수 있을까? 영웅? 어벤져스 같은 영웅이 나오기란 하늘의 별 따기가 아닐까? G20? 세계 정상들이 모여도 나라마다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합의가 힘들어. 그렇다면 국제기구나 시민단체? 이 문제를 모두 해결하기엔 자본과 인력이 부족해. 세계시민? 맞아. 개개인은 힘이 약할지 몰라도 전 세계 시민이 힘을 합치면 세상을 바꿀 수 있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세상을 바꿀 수 있는지 궁금하지? 가장 중요한 건 이런 문제들이 나와 연결되어 있다는 걸 깨닫는 거야. 남의 나라 문제라고만 생각된다고? 그렇다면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줄게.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스마트폰을 확인하고 샴푸로 머리를 감아. 점심에는 새우가 들어간 볶음밥을 먹거나 라면을 먹지. 이것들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있는지 알고 있어? 샴푸를 위해 동물들은 눈이 멀어가고 있어. 안정성 테스트 때문이지. 눈에 자꾸만 샴푸를 집어넣으니 시력을 잃을 수밖에. 스마트폰은 아동노동을 발생시켜. 저 멀리 콩고민주공화국 아이들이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콜탄을 캐고 있거든. 라면은 숲을 사라지게 만들어. 라면에는 팜유라는 기름이 들어있거든. 팜농장을 짓기 위해 인도네시아 열대우림이 지금도 불에 타고 있어. 새우에는 미얀마 이주민의 눈물이 담겨 있어. 미얀마 사람들은 인신매매를 당해 태국으로 끌려오기도 해. 그 뒤에 새우 작업장에 갇혀 일만 하고 있지. 결국 우리는 물건을 통해 전 세계와 연결되어 있는 셈이야. 그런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 생명보다 당장의 편리함을 추구하기 때문이야. 이런 사실을 눈 감기만 하면 지금처럼 쉽게 저렴한 물건을 얻을 수 있으니까. 이 상태로 놔두면 미래는 어떻게 변할까? 숲은 점점 줄어들고 노예와 같은 삶을 사는 어른과 아이들도 늘어날 거야. 게다가 실험실에서 죽어가는 동물들은 점점 더 많아지겠지. 이런 세상을 바라는 건 아니지? 다행인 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야. 방법은 간단해. 일상을 조금 의미 있게 바꾸면 되거든?
어떤 물건에 문제가 있는지 확인한 다음 지속 가능한 방법으로 만들어진 물건을 사용하면 돼. 물론 회사에 윤리적인 물건을 만들어 달라고 요청할 수도 있어. 이런 노력으로 인권과 환경을 위한 법들도 생겨났지. 콩고민주공화국 아이들을 살리는 도드프랭크법, 그리고 화장품 동물실험 금지법도 있어. 윤리적인 새우를 취급하는 식당인 블랙 트럼펫. 전 세계인의 서명으로 콜링 우드만의 숲을 지켜내기도 했지. 게다가 분쟁 광물 없는 스마트폰을 만드는 회사인 페어폰도 있어. 세상이 점점 더 좋아지는 건 더 좋은 세상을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이야. 아직도 내 힘이 작다고 생각하니? 그렇다면 아프리카 속담을 들려줄게. 세상을 바꾸기에 너무 연약하다고 느껴진다면 모기 한 마리가 있는 방에서 잠을 청해보세요. 세상을 바꾸는 건 한 사람의 영웅이 아니야. 우리처럼 평범한 세계 시민이면 충분해. 오늘부터 세계 시민이 되어보는 건 어때?
This video is aimed to emphasize the importance of democracy. We decided to depict the hard concept of democracy as something that is easy and approachable as dividing the cake.
After watching this video, we hope that the viewer realize that democracy is something that can be used in any kind of situation in our life. It is something that surrounds us and it belongs to everyone.
What if we have one whole cake and three people? How can we divide among the three members? Of course, use math. If we calculate carefully enough, we would be able to equally divide the cake into three pieces. Now, everyone should be happy with the cake. But is this really the case? Let's go back and see what happened. The cake is equally divided, yet some people are not really satisfied with their piece of cake. But why? It's true that we divided the cake equally for everyone, but it does not mean everyone wants the same portion of the cake. Some may want a smaller piece because she is on diet, while others may want a bigger one because she has been starving all day.
In reality, democracy is somewhat like dividing the cake. Also, when facing problem, we need to voice our opinions and deal with it together. Maybe things would work out for everyone if we decide together, talk before starting divide the cake. The problem nowadays is that we don't really talk to each other anymore. We don't voice ourselves, let alone giving out opinions. Why the issues in our society are increasing, our voices start fading. Since when did our thoughts and opinions become so voiceless? It is time we start participating in the talk again and listen to each other. So that next time when we divide the cake, everyone would get what they wish for. Let's rebuild a society where everyone's voice is heard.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번 세계시민의식 UCC 공모전에 민주주의와 선거를 주제로 더 나은 대한민국을 위해 선거 참여를 독려하는 영상을 제작해보고 싶어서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출품한 UCC의 제목은 세상을 바꾸는 힘입니다.
우리는 민주주의 사회의 구성원으로서 큰 능력인 투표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투표의 중요성을 강조하기 위한 장치로 도미노가 활용되었는데요. 하나하나가 모여 큰 그림을 완성하는 도미노처럼 한 사람 한 사람의 뜻이 모이면 더 나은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다는 의미를 표현하고자 하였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능력을 알고 계신가요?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아이들의 웃음을, 가족의 행복을, 안정된 노후를 지켜줄 수 있습니다. 당신은 청년들의 짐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 당신은 학생들의 꿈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보이나요? 이젠 당신의 능력을 보여주세요. 모두의 뜻이 모여 희망찬 미래를 만듭니다. 우리는 웃음 가득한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당신의 한 표가 세상을 바꿉니다.
What motivated me to make my video about global citizenship is that global citizenship is just a positive movement and it's so inclusive and anyone can join. I just think it deserves recognition and attention for that. Here on planet Earth, almost everyone in their countries experience universal problems, which are problems almost every country has. Some of these problems are war, segregation, and violations of human rights. And with these problems, we need to work together to solve them. We need to be global citizens. Global citizens are people that have the values of democracy, peace, human rights, diversity, and many others. Overall, a global citizen is someone who has belief in universal rights that helps the world in being a safer and better place. When you are a global citizen, you're connecting to the beliefs of people all around the world. But the question is, who is and who can be a global citizen? Well, almost anyone can be a global citizen. It's not an exclusive club or anything. Anyone who agrees with the values a global citizen has is a global citizen. Some examples of global citizens are politicians, environmentalists, and religious leaders. Now that we know what a global citizen is, why do we need global citizenship? Well, there are many answers to this question. One answer is that with global citizenship, people feel like they belong in a group or a community, and that they share the same values no matter what their location and culture is. Another reason is that global citizens will often bring up important issues that other people won't talk about. In addition, global citizens often support and solve the untold issues. And overall, having global citizens helps countries of communicating with each other, as the values the citizens have are very peaceful and cooperative. And finally, having global citizens makes us focus on everyone on Earth, rather than just one or two countries. So now that we know the benefits of being a global citizen, how can we promote global citizenship? One of the simplest ways to promote global citizenship is by telling others, like friends and family. This might even motivate the person to become a global citizen. And with the rise of smartphones, it is very simple to text or call family and friends about global citizens. And you could even post on social media sites about your support of global citizenship.
A more complicated way to promote global citizenship is by creating groups and communities that promotes the values of a global citizen. With this way, it is easier for people to discover and know more about being a global citizen. Well, now you know more about global citizens, and I encourage you to have the same values they have in order to make the world safer, better, and happier.